2025년 7월 18일 제가 사랑하던 아버지께서 하늘나라로 떠나셨습니다. 갑작스런 입원과 중환자실, 금방 회복할 거라 믿었던 아버지와 그렇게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슬픔에 잠길 틈도 없이 중환자실 비용과 장례식 비용은 저를 냉혹한 현실로 끌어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겪은 이 이야기를 통해 왜 감정을 지키는 비상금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버지의 장례식을 상주로서 치르면서 진심으로 느꼈던 건 딱 하나였습니다. 와, 정말 삶이란 시작부터 끝까지 돈이 따라붙는구나. 병원비, 장례식장 대여비, 제단 장식, 화장, 봉안당 자리까지 정말 돈이 쉴 틈 없이 나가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가족은 평소에 모아둔 가족 모임 통장과 제 작은 비상금이 있어서 급한 비용은 어떻게든 마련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조문해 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장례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한편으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우리처럼 준비해둔 돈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조문객도 많지 않았다면 그땐 어떻게 해야 되지? 그게 장례식이든 결혼이든 질병이든 사고든 인생의 큰일은 언제 어디에서든 누구에게나 갑자기 찾아오니까요. 그래서 이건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언젠가 누구든 겪을 수 있는 일이겠구나 싶은 그 생각이 오늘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때를 대비해서 비상금을 얼마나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제가 직접 치른 장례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금액 아마 처음 듣는다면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감을 잡기 쉽도록 제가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장례식장 이용 비용부터 말씀드리면요. 빈소대여, 제단 장식, 헌화꽃까지 총 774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음식값, 조문객이 약 200명 정도 오셨는데 음식값만 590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3일간의 장례 전체 비용은 약 1364만 원. 네, 숫자만 봐도 숨이 턱 막힙니다. 이 모든 비용을 결제하면서 그 와중에서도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지금은 너무 슬프고 정신없는데 이거를 감당하려면 누구든 계좌에 돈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물론 결과적으로는 부조금도 들어오고 준비해둔 비상금 덕분에 무사히 장례를 치를 수 있었지만요. 만약 그 돈이 없었다면 정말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것보다 돈이 더 무서웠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우리에게 이런 급박한 상황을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전 이번에 아버지의 장례를 겪고 나서 돈을 모으는 구조 자체를 조금 바꾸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비상금의 금액을 늘릴 겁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나라 20대 30대가 평균적으로 비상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한 조사에 따르면요, 20대는 평균 125만 원, 30대는 평균 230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놀랍게도 비상금이 아예 없다고 답한 비율도 무려 40%나 됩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비상금은 최소한 월급의 3배에서 6배까지는 있어야 한다고요. 급하게 월급이 끊겨도 생활이 가능한 정도의 금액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존에 한 달에 10만 원씩 모으던 비상금을 20만 원으로 늘릴 예정이고요. 가족을 위한 병원비를 별도로 마련하는 비상금 통장도 만들었습니다. 이 통장엔 매달 10만 원씩 넣을 예정이에요. 이미 준비도 완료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매달 30만 원씩 1년 동안 모으면 총 360만 원. 이걸 3년 동안만 유지해도 거의 1000만 원 가까운 비상금이 만들어집니다. 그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제가 슬프고 당황스러울 때 저를 감정적으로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요, 1년에 한 번씩 내 보험을 점검하자입니다. 저는 평소에도 실비보험의 도움을 꽤 많이 받았고, 이번에 아버지의 병원비를 보면서 정말 실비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지 싶더라고요. 특히 중환자실은 비급여 항목이 정말 많습니다. 실비보험이 없었다면 1,000만 원이 넘는 병원비를 가족이 그대로 감당해야 했을 수도 있어요. MRI 한 번만 찍는다 해도 40만 원, 입원비만 해도 기본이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진짜 갑작스레 찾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안으로 제 보험을 다시 설계해볼 예정입니다. 특히 실비는 매달 2만 원 정도로 수백만 원의 병원비를 막아주는 보험이잖아요. 혹시 아직 실비보험 없으신 분 있다고 하면 진짜 꼭 하나쯤은 챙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비 외에 암보험이나 다른 질병보험도 지금 제대로 작동하는지 전부 점검해서 내가 진짜 아플 때 도움이 되는 보험으로 바꿔두려고 합니다. 병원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고 그때 보험이 있느냐 없느냐가 감정을 지키는 가장 큰 갈림길이 되니까요. 세 번째는 정부 지원 제도를 미리 알아두자입니다. 이번 일을 겪고 나서 알게 된 게 있어요. 진짜 갑작스러운 일이 생기면 정보를 찾을 여유조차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시거나 장례를 치르게 되면 이게 뭐가 가능한지조차 몰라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국가와 지자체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들이 꽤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보건복지부의 긴급복지지원제도가 있고요. 생계가 어려워지면 긴급생계지원비로 1인당 기준 월 76만원, 4인 가구 기준 월 195만원, 최대 1에서 3개월, 상황에 따라서 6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하고요. 지자체 장제비 지원도 있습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이면 장제비 80만원을 나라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급여 및 건강보험 고액 의료비 지원이 있는데요. 중환자실처럼 고액 의료비가 발생한 경우에 조건에 따라 병원비의 일정 부분을 환급받을 수 있는 제도도 있습니다. 특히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를 통해서 연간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중위소득 100%에서 200% 이하의 가구는 중증질환, 암이나 뇌질환 같은 거 혹은 입원 중환자실 이용 시에 심사를 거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평소에 알고 있어야지 막상 그 일이 닥쳤을 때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저희 가족 상황에 맞는 제도들을 쭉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대로 좀 더 조사해보고 알게 된 건요, 영상을 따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드릴게요. 갑자기 찾아오는 위기는 피할 수 없지만 미리 정보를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마음의 무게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경험을 통해 그걸 정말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요. 첫째, 비상금을 10만원에서 20만원으로 늘리고 가족 의료비 전용 통장도 따로 만들 계획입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도 대비를 할 수 있도록이요. 둘째, 보험을 재설계하려고 합니다. 필요할 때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1년에 한 번씩 점검을 할 생각입니다. 셋째, 정부 지원 제도도 미리 공부해두려 합니다. 정보는 미리 알아야 위급할 때 쓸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큰일이 닥쳤을 때 당황하지 않고 내 감정을 소중하게 아낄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내 계좌에 있는 돈이 내 감정을 지켜주고 우리가 슬프고 당황스러운 순간에도 돈 때문에 더 그 무게가 무거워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슬픔조차 제대로 느낄 틈 없이 병원비와 장례비 앞에서 정신없이 움직였었던 그 며칠을요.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아버지를 떠나 보낸 감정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가족을 떠나보내면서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사람의 죽음에도 결국 돈이 깊게 관계된다는 것, 어쩌면 태어나는 일도 다르지 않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20대라면 아직 먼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 일만큼은 가능하다면 천천히 아주 늦게 다가오는 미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마주할 그날을 위해서 지금부터 아주 조금씩 준비해두면 어떨까요? 슬픈 일이 생겨도 기쁜 일이 생겨도 걱정이 몰려올 때도 우리는 그 감정에 돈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집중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 저는 그 순간을 준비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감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재테크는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은 돈으로부터 시작하는 나의 기적, 머니스타드.